알리익스프레스 오늘의 추천 상품. UGREEN의 마그네틱 무선 충전기 스탠드는 정말 놀라운 제품입니다. 아이폰 15와 16 프로 맥스 그리고 에어팟까지 호환되는 이 충전기는 고속 충전이 가능해 시간을 절약해줍니다. 특히 25W의 출력 덕분에 스마트 기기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 바쁜 일상에 딱입니다. 마그네틱 디자인은 사용하기 정말 편리하고 안정감 있게 기기를 고정해줍니다. Type-C 연결 방식 덕분에 케이블 연결도 간편하며 스탠드 형태로 되어 있어 책상 위에서 보기에도 좋습니다. 총평하자면 UGREEN의 이 제품은 성능과 디자인 모두 뛰어나며 실용성을 갖춘 멀티 충전 솔루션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스마트 기기를 자주 사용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권장합니다. HiFiMan의 R9 다이내믹 closed-back over-ear 헤드폰을 리뷰해 보겠습니다. 이 헤드폰은 밀폐형 디자인으로 외부 소음을 차단하면서도 뛰어난 음질을 자랑합니다. 특히 topology 다이어프램이 장착되어 있어 섬세한 음색과 넓은 사운드 스테이지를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착용감과 음질에 대해 매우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장시간 착용에도 편안하며 드라이버가 이개라서 더욱 풍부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ABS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 또한 뛰어나고 화학물질이 없어서 건강에도 안전합니다. 결론적으로 HiFiMan의 R9는 음악 감상이나 게임을 즐기는 모든 사용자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소리의 디테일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한번 고려해보세요. 스마트미 자연기화식 가습기 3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안개 없는 가습 방식 덕분에 습도 조절이 더욱 자연스럽고 집안의 공기가 상쾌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미홈 앱으로 간편하게 제어할 수 있어 스마트홈 환경과 잘 어우러집니다. 특히 지능형 음성 제어 기능이 추가되어 사용이 매우 편리하죠. 대용량 5리터 탱크는 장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350ml/h의 정격 가습량은 방 전체를 효과적으로 적셔줍니다. 작동 소음도 거의 없어 조용한 수면을 방해하지 않는 점이 정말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성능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럽고 특히 실내 공기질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되는 제품입니다. 구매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적극 추천드립니다.